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질빼이 김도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마투리입니다.
아유, 마트리 누구요?
마투리 조창입니다.
조창래 앞사님이십니까?
아니, 아, 이름 공개 안 했는데.
아, 아, 요, 요, 앞에 분은 어디 도망가시나요?
아, 저 앞에 분 좀 살려주십시오.
<laughs> 아, 앞에 분 살려드리고.
예.
자, 오늘은 어디로 왔나요?
오늘은 그 불정로에 그 고당이라고 좀 오래된 이제 맛집에 왔는데 민속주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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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기 돼지찌개, 부대찌개, 안동찜닭 뭐 종류가 어마무시한데 하나같이 맛있네요.
음,
이게 저번에 제가 한번 와서 검증을 한번 해봤거든요.
예.
제가 또 이제
아, 그거 소문났대요. 아, 형님 그거 한번 오시고 나서 그 찌개 찾는 사람이 많이 있었습니다.
아, 진짜요? 네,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예.
제가, 제가, 제가 멋이라고.
아, 저, 진짜입니다. <laughs> 진짜입니다.
<laughs> 아니, 오늘은 또 안동찜닭을 이렇게 한번 시켜봤는데, 이제 안동찜닭이 안동에서도 이 맛을 못 내는 이 엄청난 맛을 보러 왔습니다.
와, 이야.
이제 제가 처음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달짝하이 마, 고소하이 마.
아,
이거 고추 보이소, 고추. 진짜 맵싹하게 너무 좋네요, 이거. 음.
머리 스타일은 왜 이렇습니까?
아, 머리 오늘 미용실 갔다 왔는데, 응, 고당 올 거라고 미용실 갔다 왔는데, 머리, <laughs> 머리가, 머리가 우리 아들하고 똑같아.
예. <laughs> 요 앞에 계신 분 이제 나와도 될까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에, 에, 에.
아이고, 아쉽네요. <laughs> 예, 예.
저기 포항 안경삼촌 편에 보면은 자주 나오는 사람입니다.
아유, 포항 안경점, 요 케이비전이라고 유명합니다.
<laughs>
케이비전 어디, 어디 좀 소개 좀 해주실까요?
어, 케이비전, 여기, 오천에 가면은 원동 농협 옆점이라고, 음, 하나 있고요.
예, 예, 예,
네, 거기 또 이제 그 기독병원 앞점, 기독병원 앞에 가면은 케이비전 안경 기독병원 앞점이라고 또 하나 있습니다.
예, 예, 예.
거기는 이제 저희 집사람이 하는 거고, 이제 저는 오천의 원동에 그래서 운영 중입니다.
아이고, 선글라스가 억수로 이쁜 게 많이 있던데.
오십 퍼센트 세일.
아우,
선글라스가 이쁜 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이쁜데 가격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예. 오, 오십 퍼센트나.
오!
어, 어. 아, 근데 여기 저, 여기
대박!
이야.
고당 선전하고 있는데 여기 자꾸 우리 저희 거를 말하면 되겠습니까?
예.
저희 거는 선전 안 해도 됩니다.
아우, 아니 됩니까?
그 오십 퍼센트 한다고만 얘기하고,
네, 그냥 오십 퍼센트 하니까
<laughs>
이 맛있다고.
오세요. 응.
<laughs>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이 백종원 오면은 울고 가겠는데?
아, 좀 초대 한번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누구?
누구?
백종원, 백종원 아저씨를요.
백종원을? 나도 못 봤는데?
아, 백종원 아저씨 저 앞에 왔다가, 와, 연어 안 왔다 갑니까?
그러니까 여와서 완전 반했을 건데.
와.
백종원 아저씨는, 백종원 삼, 네, 백종원 쌤은, 아, 이제, 이제, 좀, 좀 떨어지는 집을 완성시키는 집이지, 어, 완성된 집을 완성시키는 데는 아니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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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아, 대설 멋집니다.
음. 아, 멋지죠.
죽이네.
<laughs> 예. 아이고, 오늘 또 이렇게 또 멋진, 예.
아니, 근데 나는 여기서 왔는 게
예.
파전.
저번에도 파전을 시켰고 이번에도 파전을 시켰는데 파전이 구워지는 그런 바삭함도 그렇고 지금 안에 들어가 있는 차 있는 꽉 차 있는 이거 파하고 그
예. 예.
오징어.
오징어하고 땡초하고 너무 꽉꽉 쳤는데다가 맛이 너무 좋아.
음.
음, 그래서 이거 올 때마다 파전은 꼭 시키는 거고.
그렇지. 고당.
네, 어, 아, 민속주점 고당에는 파전은 꼭 드셔야 되는.
민속주점 고당.
꼭. 저 오늘은 이제 막, 저번에 막걸리 먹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집사람이 음, 맥주 카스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오늘은 좀 짝짝꿍 맞춰준다고 카스를.
예. 한번 슬쩍 한번 비춰봅니다. <laughs> 아이고, 예. 아이고, 오늘 또 고당을 또 이렇게, 아이고, 또 추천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네. 전국에 계신 포항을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은 이제 고당에 오시게 되면은 이제 어, 맛에서는 절대 실패하지 않고 어, 맛집을 이제 경험하고 가실 수 있는 그런 실패 없는 맛집입니다.
고당을 한번 어떤 메뉴를 시키더라도.
음, 어떤 메뉴를 시키더라도 어, 어, 실패하지 않는 그런 맛을 느끼고 가실 수 있습니다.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오세요.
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